바베큐 소스를 발라놨더니 거뭇거뭇하다. 음, 갈색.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요 비프 back rib이라는 걸 준비를 했어요. 이렇게 생겼어요. 크죠? 우리나라에서는 이거를 주로 왕갈비탕 아시죠? 막 뼈 크게 들어간 거. 근데 미국에 무슨 갈비탕이 있겠어요? 이걸 그냥 통째로 구워 먹더라고요. 그리고 살밥도 어느 정도 있어요. 저도 그냥 한번 구워 먹어보려고요. <laughs> 손질도 되게 많이 할 게 없어 보이더라고요. 고기 손질할 게 하얀색 있죠? 요것만 좀 도려내 주시면 되거든요. 좀 약간 두껍게 있어요, 이게. 보면은 요 하얀 살 있죠? 요거는 좀 빼줘야 되겠더라고요. 하얀색 지방 보이는 거. 뭐 손질할 것도 별로 없네요. <laughs> 자, 그냥 이 정도로만 해주고 뒤에 이 껍질은 좀 벗겨줘야 될 것 같아요. 기름이라고 해봐야 요거밖에 안 나오네요, 요거. 자, 이걸 놓고 다른 거 하지 말고 올리브유를 좀 위에 발라주고 바로 시즈닝만 좀 발라주도록 할게요. 자, 올리브유 시즈닝을 좀 뿌려줄게요. 이 바베큐 타운 시즈닝이 짜지가 않아요. 그래서 좀 많이 뿌려야 돼. 고깃밥이 꽤 두껍죠? 맛있어져라, 맛있어져라. 다 됐고, 자, 이 상태로 고기를 넣어줄게요. 불이 붙었으니까 나무를 좀 넣어주고 문을 닫아줄게요. 온도는 백 도에서 한 백이십 도? 그렇게 해서 한 두 시간만 훈연을 좀 먹여줄게요. 이 고기를 완전히 익히는 과정은 부처 페이퍼나 아니면 호일을 사용해서 완전히 익힌 다음에 먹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저 온도계 보이시죠? 백 도, 한 백이십 도 정도를 계속 유지를 하고 있었어요. 이제 한 시간이 지난 모습이에요. 지금 딱 두 시간째예요. 온도는 계속해서 백 도에서 백이십 도를 유지를 해줬어요. 자, 뼈가 드러나지는 않았는데 훈연향을 먹여줬어요. 부처 페이퍼로 감싸가지고 확실하게 익혀줄게요. 아우, 뜨거워. 바로 그릴로 가줄게요. 자, 지금 고기 심부 온도가 오십이에요. 그릴 내부 온도가 백팔십이든 이백이든 상관없이 올릴 거고, 고기의 심부 온도가 팔십오 도 이상이 될 때까지 구워주도록 할게요. 야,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리가 태어났어요. 그리고 얘는 어? 머리가 안 빠지고 있어요. 이거 머리가 안 빠지고 있어요. 머리가. 빼줘야지. 아이씨, 어이구다. 나왔다. <laughs> 잘했어, 잘했어. 고생 많았어. 같이 태어났는데 얘 한쪽은 등치가 크고 한쪽은 작죠. 얘는 오리고 얘가 거위예요. 지금 물 달라고 저 쳐다보는 거 봐. 아, 물 먹어.
헤이, 잘 먹는다. 목 말랐구나. 자, 팔십칠 도가 됐어요. 이제 한번 열어볼게요. 와, 거의 다 익었으니까 여기다가 바베큐 소스를 좀 발라줄게요. 자, 이 상태로 그냥 문 닫은 다음에 소스를 좀 꾸덕하게 만들어 줄게요. 자, 지금 제가 소스를 진짜 맛있게 익혔는데 제가 지금 어디 갔다 와야 돼요. 그래가지고 지금 그릴 안에 있는 불을 다 빼버렸고 이걸로 잠깐 덮어놓은 다음에 제가 아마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정도 걸릴 수도 있어요. 그때 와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육즙은 좀 많이 빠져 있겠죠? 네, 금방 갔다 오겠습니다. 자, 지금 두 시간이 지나서 왔어요. 야, 이거 육즙이 얼마나 빠졌을라나 걱정되는데, 자, 요렇게. 야, 이거 먹으려고 하는데 같이 먹자고 여기 왔네. 자, 어떻게든지 육즙을 한번 짜보겠다고 노력은 하는데 전혀 나올 생각을 안 해요. 당연하죠. 뭐 두 시간을 방치했는데. 아, 이제 한번 먹어볼게요. 살밥은 당연히 스페어립보다 두꺼워요. 자, 음, 고기는 확실히 뼈에 붙은 게 맛있긴 해요. 확실히 이걸 먹어보고서 느꼈어요. 이거는 갈비탕을 해 먹어야 돼요. 바베큐로는 뜯어먹고 그냥 버리긴 너무 아까운 뼈들이에요. 그냥 비프립 같은 경우는 위에 살이 많아가지고 갈비를 뜯는다는 그게 맛이 있잖아요. 근데 얘는 간간히 붙어있는 살만 이렇게 발라 먹는다는 생각 때문에 아, 얘를 왜 <laughs> 갈비탕을 끓여 먹어야 되는지 알 것 같아요. 미국 사람들은 보면 이거를 갖다 바베큐 해서 먹기는 하거든요. 제가 생각할 때는 그냥 갈비탕으로 해 먹는 게 나, 난데 그래도 나쁘진 않아요. 한 번씩은 이렇게 해서 먹어볼 만도 해요. 스페어립 먹느니 차라리 이거 먹는 게 낫다라는 <laughs> 생각도 들기도 하고요. 오늘은 한번 실험해본다 생각을 하고 한 건데, 내가 만약 미국에 산다고 하면 이거를 가지고서 이렇게 바베큐를 자주 해 먹을 것 같아요. 오늘은 비프 백 립을 한번 해봤고요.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고 저는 또 다음 바베큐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나 말 좀 하자. 시끄러워 죽겠네. <laughs> 예, 얘네도 보여줘. 안녕. <laughs>